주여, 이 말씀은 능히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백성이 얻을 기업을 얻게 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육신이 되었사오니 우리가 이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아버지 승리하게 하시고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오시옵시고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을 살려주시옵소서. 우리 대한민국과 이 지역을 살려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어제는 여러분 보세요. 저를 눈을 딱 봐봐요. 퀴어 축제가 15년, 14년인가 15년째 열렸어요. 이제는 뉴스에도 차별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처음에 원숭이 두창의 바이러스가 그 동성연애자들이 거의 다 걸린다 이렇게 뉴스에 나왔는데, 그렇게 뉴스를 해도 차별이기 때문에 아나운서하고 방송국이 고소당하니까 그 소리가 쑥 들어갔어요. 이제 그 바이러스가 민간인에게 퍼지기 시작해서 이제는 아이들이 조금만 이렇게 모기 물려 긁었어도 너 원숭이 두창이야 놀리고 이런 시대가 와요. 그건 옆으로 좀 간소리인데 여러분 너무 제가 답답해요. 저를 보세요. 사람들이, 애들이 조금만 힘들어도 아파트에서 그냥 떨어져 뛰어내려요. 제가 3층으로 이사 가면서 그 가능동에서 첫 기도가 명광이가 5학년이었는데 하나님, 명광이가 여기서 뛰어내리지 않게 해주세요. 진짜 너무 두려웠어요. 내가 3층 빌라로 이사 가면서 막 그 기도가 너무 두려워서 계속 기도했어요. 막 갑자기 그런 생각이 막 나에게 몰려왔는데 이제 그 얘기는 옆으로 가고, 아이들이 조금만 학교에서 갈등을 겪어도 아이들이 그걸 못 견뎌요. 막 뛰어내리고 성추행 당했다고 폭행 당했다고 그러고, 이제 제가 오늘 말씀이 귀걸이 들릴 것이다. 아름다운 아가씨와 처녀들이, 젊은 청년들이 이제 하나님 말씀을 이제 들으려고 이 바다에서 저 바다로, 태평양에서 대서양으로, 응? 목사님 주세요. 그렇게 다녀도 비틀거리면서 하나님은 그래도 기근이 될까? 왜? 너희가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너희에게 기근을 보낼 거다. 하나님 말씀을 듣지 못하도록 내가 너희에게 기근을 보낼 거다. 이걸 보면은 너무나 안타까워요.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을 믿었으면 살 수 있었을 텐데. 왜? 하나님이 약속했잖아. 너는 내 자식이다. 내가 너의 아버지가 되리라. 내가 네 눈물을 씻어주겠다.
아멘.
응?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어주겠다.
아멘.
참으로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
아멘.
저희 어머니는 처절한 그런 가난을 겪었어요. 그 가난 중에서도 눈물로 씨를 뿌렸어요. 교회에 그 정말 한 시간을 무릎 아파서 나중에 신경통으로 걷지도 못하고 팔만 막 이러고 막 이러고 그냥 걸어가면 동네 사람들 몸은 교회가 있고 뒷몸은 뒤에 있다고 그냥 키 작으셔갖고 힘드니까 팔을 굴르면서 교회를 그렇게 먼 길을 다니셨어요. 그리고 그렇게 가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고 십일조를 드리고 봉사하고 여러분들이 얼마나 교회에 이렇게 봉사하는지 너무 감사해요. 그렇게 호박을 갖고 가서 성가대원들 국수 삶아주고 다 바쁘니까 가서 일하는데 남아서 그거 불 때 가지고 국수를 삶아서 호박을 얹어서 그렇게 한 20명 이상 성가대원들을 먹이고 그 늦게까지 그렇게 언제나 목사님 편에서 그렇게 가난하고 쫄린데도 하나님 말씀을 실천했어요. 10분의 1을. 그러면서 어머니가 너무 좋아했어요.
눈물 나.
내가 우리 교회에서 교회 시장에서 장사하는 장로님도 있었는데 저희 어머니가 십일조를 제일 많이 했다고 좋아가지고 내가 십일조를 제일 많이 했다고 좋아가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거야.
눈물 나.
그러니까 그렇게 어렵게 힘들게 살았는데 어떻게 굴밭을 하게 됐어. 굴양식장을 학교에서 사가지고 세를 넣는 거야. 이제 운영할 사람. 1년에 10만 원의 세를 냈는데 굴 한 번 팔으면 5만 원이에요. <laughs> 두 번만 팔으면 1년 굴 양식장 세를 다 내는 거야. 말 되죠? 굴 요만큼의 한 보세기에 그 전에 3,000원이었어요. 새우젓 보세기로 3,000원이었어요. 네. <laughs> 생각해봐도 그렇게 어렵게 사는 사람도 걱정할 길 없어. 하나님만 믿으면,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면 내가 너와 내 자손 천대까지 내가 은혜를 베풀리라. 여러분들 지금 너무 가난하고 힘든 사람도 걱정할 게 없어요. 저는 오늘 이 백성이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왜 사마리아 우상으로 섬기고 그 단의 우상으로 브엘세바의 신을 맹세한 사람들, 사마리아 우상으로 맹세하고 단의 신으로 맹세한 사람들은 내가 다 쓰러져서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겠다. 내가 우상을 섬긴 사람들에게 내가 기근을 보내서 내가 양식이 없어서 기근이 아니요 물이 없어서 목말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듣지 못해서 너희가 기근을 당해서 죽어갈 것이다.
무섭죠. 무섭잖아요. 무섭잖아요. 얼마나 하나님 말씀이 유튜브를 통해 홍수처럼 들려와요. 그래도 귀를 막 하나님 말씀을 안 들어요. 이 축복의 말씀 주여. 자, 텔레비 뉴스에 얼마나 딸을 성폭행하고, 응? 그렇게 얼마나 그런 것 때문에 뉴스에 많이 나와요. 내가 보면 자식을 슈퍼에 데리고 가서 훔치는 걸 가르친대. 훔치는 걸 가르친대. 훔치는 걸 가르친대.
말도 안 돼.
우리 한전도사님은 자식한테 너무 잘 가르치는 것 같아요. 뭘 가르치냐면 요새는요, 자식들한테요, 필요하다 그러면요, 빚을 얻어서 카드를 긁어서 자식이 원하는 대로 해줘요. 근데요, 어제도 그러더라고요. 제가 봤는데 그렇게 유명한 대학 교수가 입 한 번 벌려서 부탁만 하면 자식을 취직시킬 텐데 취직을 안 시키고, 응? 그냥 취직 재수시키면서 고난을 겪는 거야. 자기가 고난을 겪으면서 자기가 취직해야 그곳에 들어가지요. 우리 고등학교 졸업하고 내 친구는요, 고3 때 딱 취직이 됐는데요, 다 부러워했어요. 3개월 만에 딱 박차고 나오고. 자기 노력이 아닌 건 소용이 없어요. 자기 노력이 아닌 건 소용이 없어요. 근데 이 교수가 말 한마디만 하면 취직하는데 그걸 안 해준대. 스스로. 정말 자식한테 너무나 용돈을 주고 싶대. 돈이 많으니까. 근데도 안 주고 자식에게 결핍을 느끼게 한다. 왜? 나중에 자라면서 요새 젊은이들은 그 고통을 못 견딘다는 거예요. 못 견딘다.
지들이 벌어서 써야지.
아주 그런 면에서 잘 가르치고 있어요. <laughs> 자식이, 응? 돈을 팡팡 주는 것보다 스스로 결핍도 느껴야 뭐든지 소중함을 안다는 거예요. 애들이요, 절대로 우산을 갖고 와서요 가져가는 애가 거의 없어요. 다 내뿌리고 가는 거예요. 실내화요, <laughs> 잊어버리면 또 사주니까요, 신경 쓸 게 없어요. 아니, 그런 얘기고, 어? 아, 너희가 그렇게 회개하지 않아서 내가 기근을 보내는데, 여러분 봐봐요. 퀴어 축제가 어저께 있었어요. 비난하면 걸려요. 처벌받아요. 여러분요, 성소수자라고 말해요. 이 고환을 고추를 잘라가지고요, 몸에다가요 계속 여성 호르몬 주사를 맞아갖고요, 여기가 혹 튀어나와요. 여기가. 그렇게 성전환 수술을 받아요. 성전환 수술을 받아요. 자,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지 않잖아요. 남자와 여자가 결혼해서 하나님의 가정을 이루고 생육하여 번성하라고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뜻을 이뤘어요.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그 동성연애자에 대해서 남창하는 자들은 지옥에 들어간다고 성경에 분명히 나왔어요. 이 젊은이들이 그렇게 아름다운 처녀와 건장한 청년들이 다 목말라서 기절할 것이다. 하나님 말씀이 없어서 그들이 다 목말라서 기절한다는 거예요. 물이 없어서 양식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듣지 못해 그들이 기절할 것이다. 동서남북을 다니고 이 바다와 저 바다를 다녀도 여러분 찾지 하나님 여호와 말씀을 찾지 못해서 그 사람들이 기갈로 죽어갈 것이다. 어떻게 해야 돼? 회개하면 다시 회복시켜주는 거예요. 회개하면. 할렐루야. 아멘. 아멘. 오늘 이제 목사님이 이제 맥추절이 2주가 지나서 이제 설교를 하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여러분, 권사님이 부추 첫열매를 드려서 했어요.
네.
여러분, 첫열매를 이제 요즘에 거두는 계절이죠. 감자와 보리와 여러 가지 첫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며 저게 1년 내내 그 양식이 떨어지지 않는 거예요. 너희 포도주 틀에 포도즙이 떨어지지 않게 하라. 첫열매를 드리면. 그리고 성경에 뭐라 하냐면, 목사님 저를 봐요. 11조를 드리면 눈을 딱 다 저를 봐요. 11조를 드리면 어떻게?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에게 쌓을 것이 없도록 축복을 붓지 아니하나 시험해 보라고 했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걱정할 게 없잖아. 눈물로 씨를 심으면 되잖아. 그러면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했잖아.
아멘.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잖아. 그래서 그것을 성전에 있게 해서 제사장과 레위인이 먹고 또 교회 전기세 같은 거 내고, 그리고 그 성 안에 과부와 고아와 가난한 자들이 그 11조를 먹게 될 것이다. 우리 교회가 이번 주에 아주 큰 일을 많이 했어요. 큰 일을 많이 했어요. 필리핀 선교사한테 그동안 밀린 거 50만 원 보내고, 또 터키 선교사가 한국에 왔는데 가족이 아파요. 그래서 또 거기 많이 보내야 되는데 10만 원밖에 못 보냈어요. 또 영치금 감옥에도 보내고 동서남북에 이제 선교하고 이번 주에 선교도 몇십만 원 했어요. 여러 교회 이제 옥수수도 사 보내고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드린 것으로 우리 교회는 이렇게 작은 교회지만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우리가 눈물로 씨를 뿌립니다. 오늘 현재 내 재정이 가난하고 빚만 가득 찼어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심는 거예요.
아멘.
믿음으로 봉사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예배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서 누구보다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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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우리 많은 교회를 살렸어요. 우리, 응? 우리 오션들이 살렸어요. 많은 교회가 그렇게 힘들 때 살렸어요. 하나님이 복을 주셨어요. 아멘입니까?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내가 있는 것에 없는 것에 빚듣는 게 아니라 내가 있는 것에 10분의 1을 드려서 교회를 풍성케 하고 하나님 나라를 풍성케 하고 선교사를 돕고 가난한 이들을 도와야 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2개 있으면 나눠 먹고 10개 있으면 나눠 먹고. 권사님 파를 좀 더 드렸어야 되는데 덜 드려가지고 그게 <laughs> 좀 미안했어요 지난번에. <laughs> 뭐든지 왜냐면 많이 걷어서 만나를 많이 욕심부려 거둔 사람은 그 다음날 다 썩었다고 했어요, 성경에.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남음이 없이 다 먹을 수 있었다. 만나의 원리예요. 그래서 욕심부려서 그 만나를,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를 많이 담아놓은 사람은 그 다음날 다 썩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진 것에서 우리 기쁨으로 나눠야 됩니다. 근데 참 곤란해요.
아멘.
누가 없는지를 어떻게 아냐? 어? 누가 가난한지를 어떻게 아냐? 어제 어떤 탤런트가 나와서 자기가 15년 동안 그 사기치고 간 그 남편, 도망간 남편의 빚을 15년을 갚았대. 그러면서 자기는 2,000원짜리 구내식당 밥을 먹을 수가 없어서 세 끼를 싸다가 화장실에서 먹고 차 안에서 먹고 자기는 기름값 외에는 쓴 게 없대. 그 빚을 15년을 갚느라. 그렇게 귤 한 번을 못 먹었대. 자기 자식하고 어른 부모님 주고 자기는 그렇게 과일을 좋아하는데 15년 못 먹고 빚 갚고 나서 귤 한 상자 놓고 사 먹었습니다. 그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어려울 때 도와주고 싶어도 몰라서 못 도와주잖아. 그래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알려주셔요.
아멘.
기도하면 알려주셔요. 우리의 신음에도 응답하셔요. 생각해봐요. 우리 하나님 믿고 복을 받았나 안 받았나. 지금 아직도 고난이 진행 중인 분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믿음으로 더 심어야 돼요. 믿음으로 심으면 하나님이 열매를 주셔요. 상상할 수 없는 축복을. 어떻게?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께 구하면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응답이 있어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오늘 참 청소년들을 보면 왜 저럴까? 하나님 말씀을 어렸을 때 배웠으면 저렇게 안 할 텐데.
주여. 주여.
친구를 왕따시키지 않을 텐데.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배운 애들은 안 그렇잖아요. 그래서 어려서부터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야 돼요.
아멘. 아멘.
이 말씀은 능히 너로 하여금 하늘나라 백성이 얻을 기업을 얻게 하리라.
아멘.
기업이 얻게 하리라. 하나님의 기업을 얻게 하리라. 내가 너하고 떨어져 있지만 이 말씀이 능히 너를 지키고 하늘의 기업을 얻게 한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 열심히 쓰는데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을 누려야 돼요. 그래서 건강이 걱정입니까? 기도하세요. 하나님이 힘 주셔요. 하나님이 치료하셔요. 분명히 예수 이름으로 치료하신다고 약속했어요.
아멘.
죄를 내가 어제 그래서 교인이 폐에 물이 찼대. 그래서 내가 그 얘기를 해줬어요. 생각나는 죄 다 회개하라. 그러면 기분 나쁘잖아요. 죄를 회개하라고 그러면. 11조 꼬박꼬박 드리고 그 교인이 그렇게 드렸다는 거야. 군인 가족이라. 근데 폐에 물이 찼다는 건데 지난주 가족하고 여행을 갔다는 거야. 사위가 돈이 500만 원 상금을 받아갖고 그거 갖고 금, 토, 일 어? 작은 교회 몇 명 되지 않는데 그걸로 일요일날 휴가 갔다가 교회를 안 왔다는 거야. 교회를 안 오고 휴가 가서 놀았는데 휴가 갔다가 오자마자 폐에 물이 차서 입원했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시켰지. 회개하라고 시키라고 그랬더니 기분 나빠하잖아. 그래서 내가 생각나는 그럼 죽으면 어떡하니? 막 떨어. 이 사모님이 그 교인이 죽으면 어떡하냐는 거야. 폐에 물 차서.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기도하라고. 생각나는 죄를 다 회개하라고 하라고. 그리고 기도하라고. 그러면 이제 요새 약도 좋고 하나님이 살려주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건강, 하나님께 기도. 물질, 정말 증인이에요. 하나님께 10분의 1을 드리고 주일 성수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면 다 복을 주셔요. 정말 너와 네 자식에게까지. 그 다음에 사랑에 대해서 굶주리잖아요. 소리 지르잖아요. 외로워서.
주여.
요새요 큰 고래가 와서 장벌에 와서 혼자 죽는데요. 모래사장에. 조사를 했더니요, 이 음파로 그 수신을 해야 된대요. 고래의 음파로 수신해야 되는데 백고동 소리가 너무 많고 백고동 소리, 잠수함 백고동 소리 이런 소리 때문에 이 음파를 못 해갖고 가져가고 떨어졌대요. 고래가. 그 떼를 지어 다니 떨어져가지고 너무 외로워서 장벌에 와서 스스로 자살해서 죽는데 그 외로움을 못 견디고 고래가 그 혼자 백사장에 와서 죽는, 알면서도 죽는 고래들이 있다는 거야.
주여.
고래떼가 그 잠수함이나 그것 때문에 어떻게 저거 해갖고 고기 쫓다가 오다가도 그런 경우도 있지만 혼자서 죽는 고래들은 거의 그렇답니다. 가족이 떨어져가지고 외로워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완전한 평화를 약속하셨어요. 회개하지 우상숭배하고 회개하지 않으면 말씀의 기간이 들어서 너희는 기절해서 죽게 될 거다. 젊은이라도. 그렇지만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서고 이 말씀을 굳게 믿고 지금 내가 아무리 아프고 힘들고 빗속에 있고 상상할 수 없이 내가 고통스러운 환경에 있을지라도 우리가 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아멘. 주일성수하고 10분의 1을 드리고 내가 봉사하고 선교하고 그렇게 심으면 하나님께서 30배, 60배, 100배 축복해 주시고 나와 내 자손을 내 민족에 복 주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우리 권사님은 꼭 거기 가가지고 주일날 예배를 드리세요. 임명해요. 권사님이잖아요. 응? 우리 감리교회는 권사님들을 이렇게 파송을 했어요. 응? 속회로 파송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가 콘도 말고 뭐라고? 펜션 교회야. 권사님이. 어? 동네 교회를 가시든가 아니면 거기 있는 사람을 미리 다 소집을 하세요. 자, 일요일 11시에 예배 드릴 거니까 모두 제일 깨끗하게 입고 오세요. 그리고 교회 다니는 사람 조사해갖고 설교할 거냐고 물어봐서 못하면 권사님이 하세요. 할렐루야. 내가 말씀을 보낼 테니까 성경만 읽고 다 특송시키고 기도하고, 알겠습니까? 사회 보고 사회를 보라고 하든가 꼭 예배를 드리세요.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주여 삼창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시작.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하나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말씀이 없어서 젊은이들이 아버지 주여 아름다운 처녀와 건장한 청년이 기절한다고 했습니다. 이 말씀을 찾아다니다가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정함과 인생의 자랑과 인생의 자랑, 아버지 이 모든 저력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는 자는 살려주시겠다고 약속했사오니 회개하게 하시고 하나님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 복을 이 땅에서 저 한편에서 누리는 저희들 되게 원하오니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리신 아버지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해서 예수 이름으로 믿고 기도해서 승리하는 사랑교우들과 모든 아버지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저들의 질병을 예수 이름으로 치료하시고 아버지 주님, 저들의 가난을 치료하시고 아버지 풍성케 하시며 저들의 삶 가운데 아버지 원수가 있거든 아버지 주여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는 말씀을 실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예배한 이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이들이 예수 이름으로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회개하여 기근에서 해방되고 풍성한 은혜를 체험케 하시고 이 말씀을 통해 하늘의 기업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절대로 성경에 우상숭배나 간음을 성경은 반대하고 있습니다. 절대로 우상숭배하거나 간음하면 안 돼요. 남편이 있는 자, 아내가 있는 자 간음하면 안 돼요. 아멘. 어젯밤에 명광이가 결혼한다는 꿈을 꿨네.
아멘.
그래서 내가 경민대 해야 되겠다. 그래서 아, 가짜야, 가짜. 꿈을 꿨다고, 꿈을. 아, 꺼진 줄 알았어. 미안해.